안녕하세요. 손해보는 용사 손용입니다. 이번 업데이트 공지가 뜨자마자 커뮤니티가 난리가 났죠. 드디어 초월 시스템 떡밥이 풀렸습니다. 사실 지금까지는 지난 시즌 원형룬처럼 깡stat을 그냥 조금 올려주는 정도겠지 라고 생각했는데 공지에서 유일 효과를 직접 올려준다 라고 오피셜이 떴어요. 유일 효과는 룬의 직접적인 스펙이라 이건 진짜 룬 티어 구조가 완전히 뒤집힐 만한 사건입니다. 그래서 지금 유저분들도 신화룬은 어떻게 살아남냐, 전설룬들 떡상하는 거냐, 기대 반 걱정 반 분위기가 확 갈려 있습니다. 물론 어느 정도 밸런스는 맞춰 나오겠지만 이번 패치는 시즌 전체 판도를 바꿀 가능성이 커요. 그리고 지금 룬 획득 난이도가 역대급이라 어차피 못 얻는데 뭐 어쩌라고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근데 오늘 영상을 통해 여러분들이 현재 보유한 전설 룬들이 초월로 어떻게 변할 수 있는지 가볍게 상상해보는 재미도 있을 것 같아요. 다양한 메타가 등장했으면 하는 바람도 포함되어 있고요. 그럼 이제 초월이 추가됐을 때 떡상할 가능성이 높은 룬들 미리 예상해서 정리해보겠습니다. 다음 주에 초월이 추가된 후에 떡상한 룬들도 정리해서 준비할 예정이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처음으로 소개해드리는 건 다들 예상하셨을 것 같아요. 각성 삼 대장입니다. 원래도 좋은데 value의 상한선이 더 열린다? 이건 못 말리죠. 이번 시즌 대부분의 전설 엠블럼들이 각성 효과로 구성되면서 긴 쿨 타임이 부담스러운 상황에서 각성 쿨 타임을 줄여주는 눈먼 예언자는 자연스럽게 엑조디아 메타의 핵심이 되었고, 이어서 남은 각성 파츠인 압도적인 힘, 섬세한 손놀림도 고value stat만 쏙쏙 골라 올려주는데 이게 또 각성 시에는 두 배나 올려져 버리니 각성 삼 대장은 이번 시즌 핵심 룬이라고 봐도 과언이 아니죠. 특히 초월 추가 시 유심히 봐야 하는 건 역시 눈먼 예언자인데요. 옵션이 하나니 당연히 각성 쿨 타임 감소를 더 줄여줄 텐데 몇 초나 줄여주는 게 핵심이에요. 특히 갈라진 땅은 초월 시간이 유일하게 삼십오 초로 가장 길어서 잘하면 상시 유지도 가능할 수 있어요. 나머지 압도적인 힘, 섬세한 손놀림도 하나의 스탯만 올려주는 룬이 아니라 초월 효과를 받으면 더 큰 육각형이 되는 셈이죠. 그래서 어떤 세팅이든 활용하기 좋을 거고요. 그래도 리스크도 존재합니다. 눈먼 예언자는 초월 시 각성 쿨 타임 감소 수치가 적다면 큰 의미가 없고, 또 각성 쿨 타임 시간이 자신의 딜 사이클의 딜 타임과 맞물려 있었다면 사이클이 꼬여 손해를 볼 수도 있겠죠. 사실 이것도 억까 느낌이 강하긴 한데 나머지 룬들은 좋아서 리스크조차도 안 보이네요. 결론적으로는 그냥 교복 굳히기다. 이 녀석들이랑은 겸상조차 힘들 것 같아요.
두 번째는 결함 패밀리입니다. 은둔자, 집정관, 고대수호자 등 결함 룬들은 공격력 수치를 신화급으로 올려주는 대신 각각 컨셉에 맞는 결함 페널티가 붙어있죠. 그리고 이 보스 역할인 신화룬 영원은 그 페널티를 없애주면서 공격력도 같이 올려주는 구조인데, 문제는 그 공격력 증가 수치가 너무 낮았습니다. 방어구 다섯 칸 중 한 칸을 내주는데 이걸 왜 써? 라는 결론에 도달한 거죠. 그래서 지금은 신화룬인데도 전설보다 못한 취급을 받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 초월 업데이트는 결함 패밀리에게 함정 탈출의 마지막 기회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영원은 신화라서 초월이 안 되지만 만약 전설 결함 룬들의 결함 효과가 초월로 반전된다면, 예를 들어 쿨 타임 감소, 이동속도, 스킬 속도를 깎던 결함이 상향 수치로 바뀐다면 특정 클래스는 진짜 말도 안 될 정도로 효율이 폭발할 수 있어요. 반대로 가장 정배 시나리오는 공격력 수치를 더 높여주는 방향인데, 공격력 피해 증가 밸런스가 중요한 모비노기에서 그게 정말 의미가 있을까라는 의문도 남아있습니다. 결함 룬은 누적, 축적처럼 세트 개념인데 그 매력을 잘 살리지 못한 것 같아 아쉬움이 크네요. 결론은 간단합니다. 이번 초월은 결함 패밀리에게 마지막 동아줄이다. 여기서 반전 못하면 진짜 끝이죠. 다음은 고value 직접 피해 라인입니다. 이번 시즌은 직접 피해 룬들이 그냥 상위 티어 확정이죠. 특히 싹쓸바람은 강력한 직접 피해 기반에 몹 끌어오기 util까지 있어서 딜과 편의성을 동시에 챙기는 룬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특히 사제 클래스는 싹쓸바람의 효과가 패시브의 강타 트리거 역할이 가능하기 때문에 거의 종결급 취급받는 이유도 여기에서 나오고요. 그리고 초월이 가장 기대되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직접 피해 계열은 저스펙일수록 효율이 잘 나오고 고스펙일수록 효율이 떨어지는 구조인데요. 만약 초월을 통해 직접 피해 개수가 의미 있게 올라간다면 저스펙, 고스펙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든든한 국밥 라인이 될 수 있어요. 결론적으로 초월 이후 직접 피해 라인은 각성 삼 대장 교복 체제에 대항하는 다크호스로 자리 잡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지난 시즌 간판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설산과 들불입니다. 모비노기에서 정말 의미 있는 고value stat인 치명타, 추가타 확률을 올려주는 녀석들이죠. 지난 시즌 네이밍 기준으로는 횃불 쇠빙이라고 불렸었고 시즌 말까지 종결룬으로 활약할 정도로 사랑받았습니다. 하지만 이번 시즌은 좋은 방어구 룬들이 워낙 많아서 지난 시즌에 비해서는 픽률이 조금 떨어져 있는 편이죠. 근데 이 녀석들은 절대 그냥 무시하면 안 되는 이유가 있어요. 치명타, 추가타는 그냥 디피에스를 거의 직선으로 땡겨오는 수준이고, 얘네는 단독 stat value가 높아 바로 디피에스로 연결되는 구조라서 초월에서 유의미한 수치가 증가한다면 다시 교복 메타에 복귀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물론 두 시즌을 연속해서 또 이 조합을 본다는 게 살짝 질릴 수도 있겠죠. 특히 치명타 추가타는 스펙 구간 불문하고 누구나 체감되는 스탯이라 공격력 피해 증가 룬들에 비해서는 범용성 있게 활용하기 좋다는 게 큰 장점이죠. 결론적으로 설산, 들불은 이번 초월에서 다시 왕관을 노리는 듀오입니다.
마지막으로 신화룬도 이야기 안 할 수 없죠. 이번 시즌 피앙세이자 모든 유저들의 워너비 신화룬은 극악의 드랍률 때문에 말 그대로 꿈같은 룬입니다. 근데 초월은 전설 룬만 적용되기 때문에 이들의 상대적인 가치가 유지될 수 있을지는 아직 미지수예요. 만약 전설 룬의 초월 효과가 너무 강하게 올라온다면 신화룬은 희소성 대비 체감 가치가 더 빠르게 떨어질 수 있습니다. 지난 시즌의 유니크처럼요. 물론 메아리치는 진노처럼 컨셉이 확실한 신화룬은 살아남을 가능성이 높겠지만 단순 공격력, 피해 증가형 신화룬이라면 이번에 초월이 추가된다면 위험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화룬은 이번 초월 패치에서 왕좌를 유지할 수 있을까? 이 질문 자체가 가장 큰 관심 포인트가 될 거예요. 오늘은 초월이 추가됐을 때 어떤 룬들이 떡상할 수 있을지 뇌피셜 기반으로 재미로 예상해봤습니다. 초월은 실제 적용되는 수치 조건에 따라 제 예상이 완전히 떡락할 수도 있고 반대로 떡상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초월이 오피셜로 적용되면 제가 직접 다시 비교하고 실제 데이터 기반으로 떡상룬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생각도 궁금해요. 룬 획득 난이도가 빡세서 제가 생각 못한 룬들도 분명 있을 수 있어요. 혹시 여러분 기준 이건 진짜 떡상 온다 싶은 룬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같이 얘기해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